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대박 열린 어, 고시학원에서 어, 식품학을 담당하는 어, 김만수입니다. 음, 지난 칠, 팔월 달에 어, 저희 이론에 이제 이어서 어, 이제 요번에는 어, 이제 뭐 말 제목 그대로 음, 실전 모의고사, 네, 모의고사. 음, 그러니까 이론 정립이 이제 어느 정도 어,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가 어, 정리가 되시고 나서 어, 이제는 어, 실제 모의고사 형태로 이제 어, 문제를 어, 접하게 될 거예요. 어, 그래서 어, 그 혹시 이제 그 다시 한번 뭐, 어, 기우해서 말씀드리지만 음, 혹 이론에 대한 어, 정리가 조금 미흡하신 분들은 어, 저희 그, 어, 칠월달, 팔월달에 어, 했던 그, 어, 그 이론 어, 수업을 다시 한번 참조를 어, 하시길 좀 어, 부탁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뭐 모의고사 형태니까 어, 전체적으로 이제 어, 배웠던 그 이론들을 이제 어, 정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확인하는 그런 어, 단계로 이제 이루어져 있어요. 음. 어, 뭐 간단하게 이제 어, 그 앞에 보시면은 오늘 이제 강의할 내용을 보시면은 총 어, 열여덟 개 강의로 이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어, 한 회마다 총 이십 문제씩으로 뭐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일주에 어, 사 회씩, 음, 그러면 이제 사, 사, 십육, 어, 그러면 이제 십육 회 정도를 목표로 하고, 그래서 혹시나 몰라서 이제 한 이 회 정도 더 추가분을 더, 어, 어, 첨가를 해 놨어요. 음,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정리를 어, 하는 그런 어, 단계이기 때문에, 어, 어, 여러분들도 같이, 어, 이론책하고도, 어, 좀 병행을 해서 같이 좀, 어, 정리를 하시길 좀 부탁드릴게요. 자, 어, 바로, 어, 수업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일 회, 어, 문제 한번 보시죠. 일 회. 자, 이백사십일 페이지 보시면 일 번. 음, 자, 다음 중, 어, 등온 흡습 탈습 곡선에서, 어, 비영역에 대한 설명 중, 어, 옳은 거. 뭐죠? 음. 자, 등온 흡습 탈습 곡선은 총 몇 개로 우리가 분리를 할 수가 있었죠? 어, 세 영역으로, 그죠? 어, 이렇게. 음. 그래서 이 위에 있는 곡선이 뭐죠?
요거, 이 위에 있는 곡선이, 어? 이게 무슨 곡선이 이게? 이게 탈습 곡선. 탈습 곡선이고, 이 아래에 있는 곡선이 이게 흡습 곡선이죠. 그죠? 흡습 곡선. 어, 그래서, 어, 탈습 시 나갔던 수분이 흡습 시 다 안 들어와요. 그죠? 음, 그래서 요렇게 차이 생기는 걸 요걸 뭐라고? 요걸 뭐라고 부른다 그랬죠? 요거를? 요렇게 차이가 생기는 거. 어, 이력 현상이라고 우리가 정리했었죠? 이력 현상. 그죠? 음. 자, 근데 이제 얘를 몇 개의 영역으로 나눌 수가 있다고? 세 개의 영역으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다. 그죠? 어, 그래서 이제 뭐, 어, 여기 같이 뭐 A 영역, B 영역, 뭐 C 영역 이렇게. 그죠? 어. 자, 그럼 이제 정리 한번, 어, 할게요. 자, A 영역의 특징이 뭐였죠? A 영역 특징. A 영역의 특징. 자, 뭐로 되어 있어요? 무슨 결합으로 되어 있지? 이온 결합으로 되어 있어요. 그죠? 어, 그리고 유지식품인 경우 안정성이 어땠어요? 최저죠. 그죠? 어, 유지식품인 경우 꼭 기억해 두세요. A 영역에서 유지식품이라고 말이 나오면, 어, 얘는, 어, 가장 불안정한, 음, 거다. 이렇게. 음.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기억해 둬야 될 게 이 A 영역하고 왜 B 영역 사이에 그 경계가 있었죠. 그 경계에 뭐가 있었다고 그랬죠? 거기에 얘가 있다 그랬잖아. 비이티 포인트. 그죠? 비이티 포인트라고. 요게 이제 A 영역과 B 영역의 경계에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요 비이티 영역에서는 뭐였어요? 유지의 산패가 억제가 되죠. 어, 잘 기억해 두세요. 자, A 영역에 대해서 얘기 나오면은 유지의 산패가 촉진. 어? 자, A 영역은 유지의 산패가 촉진. 근데 A 영역보다 수분이 조금 더 많아. 어, 거기가 어디냐면은 비이티 포인트야. 근데 비이티 포인트는 A 영역과 B 영역의 경계점이야. 경계점. 어, 그때는 유지의 산패가 억제. 이렇게 좀 기억을 해 두시고, 그리고 이제 뭐 요런 것도 또 물어봐요. 자, 비이티 포인트 주로 에이더블유가 얼마 정도 되느냐? 그러면 뭐 영 점 이 또는 영 점 삼에서 뭐 영 점 사 정도 된다. 요렇게 넓게 범위를 어, 잡아둬요. 요게 이제 비이티 포인트야. 이게. 음. 자, 근데 이제 어, 질문했던 내용은 요거죠. B 영역. 자, B 영역의 정리 한번. 자, B 영역은 무슨 결합으로? 수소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건조식품인 경우 어때요? 안정성이 가장 좋은 영역이야. 그죠? 건조식품. 꼭 기억해 두세요. 그러니까는 A 영역일 때는 유지식품이라는 용어가 나오고, B 영역일 때는 건조식품이라는 용어가 나와요. 그래서 B 영역일 때는 건조식품인 경우 안정성이 가장 좋은 영역이다. 그리고 자, 그 다음에 C 영역은 뭐야? C 영역은 얘는 자유수 영역이에요. 그럼 지금 A 영역과 B 영역은 무슨 영역이야, 그러면? 그렇지. A 영역과 B 영역은 결합수 형태고요. 요 C 영역은